네. <laughs> 네, 먼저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왼쪽에. 네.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른쪽 한번 가실게요. 네, 저희 정면 보고 한번 화이팅 할까요? 네, 언니가 화이팅! 네, 저희 한 번만 손 내리고 멋있게 한번 그 손, 손을 계속 들고 계셔서 네, 정자세 한 번만 저희 멋있게 찍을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네, 영화 속에선 강력계 형사 윤주영 역을 맡으셨습니다. 네. 저희 배우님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정면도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배우님 손하트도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저희 정면에서, 네, 좋습니다. 정면 보시고 한 번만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온리갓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영화 속이랑은 너무 다른 모습이시죠? 네, 시선 저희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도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온리갓 화이팅! 네. 저희 왼쪽도 오른쪽도 한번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왼쪽 시선 두고 간단하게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배우님 하트나 볼하트나 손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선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네. 네, 한 번만 화이팅 할까요? 언니가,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독님 먼저 시선 왼쪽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감독님. 네. 정면 보시고 한번 화이팅 할게요. 온리갓 화이팅! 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선 그대로 두고 저희 화이팅 한번 할게요. 온리갓 화이팅! 네. 그대로 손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왼쪽 시선에 두시고. 네. 네. 저희 이제 정면으로 가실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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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대로 저희 한번 화이팅 포즈 한번 갈게요. 화이팅! 네. 저희 마지막으로 오른쪽 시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한번 하시고 저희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화이팅 할까요? 화이팅! 네. 그리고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왼, 오, 오른쪽으로 시선 한 번만 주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님 단체 컷 진행하도록 할게요. 배우님 어, 그대로 계셔주시고 저희 신승호, 한지은 배우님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센터를 중앙으로 자리 잡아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시선은 먼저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배우님도 화이팅 한번 갈까요? 화이팅! 네. 네. 이제 정면 가실게요. 손 내리고, 네. 네. 화이팅 한번 가실게요. 언니가 화이팅! 네. 저희 마지막으로 오른쪽 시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참석자 전체 단체 컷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입장 부탁드릴게요. 우리 감독님 그래도 네, 중앙에 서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전체 참석자이시니까 또 우리 저희 화이팅 놓칠 수 없죠? 언니가 화이팅! 네, 저희 정면으로 손 내리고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가시죠. 화이팅! <laughs> 네, 그대로 저희 오른쪽 시선 한번 가시고, 네, 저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정면 보시고 마지막 인사하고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네, 배우님, 감독님들은 퇴장 부탁드리고요. 기자